자세하게 알고 싶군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얼굴은 웃고 있지만 마음은 절망감으로 우는 남성들이 늘고 있다. 이른바 스마일 마스크 증후군이다. 대규모 정리해고를 앞두고 있는 대기업의 영업직 중견 간부 김모 씨. 경기가 불황을 타면서 목표 달성에 거듭 실패한 그는 언제부턴지 소화가 안 되고 불면증에 시달리는가 하면 이유 없이 몸무게가 빠져 병원을 전전하기 시작했다. 암이 걱정돼 소화기 내시경 검사는 물론 종합건강진단까지 받아보았지만 진단 결과는 특별한 이상이 없다는 것. 결국 그는 의사의 권유로 조심스럽게 정신과 문을 두드렸다. 성균관의대 강북 삼성병원 신경정신과 오강섭 교수는 과거에는 억압된 생활을 하는 주부들에게서 많이 나타나던 스마일 마스크 증후군이 최근 남성 사회에 급격히 퍼지고 있다며 현재 신경성으로 진단된 내과 환자의 30, 50%가 스마일 마스크 증후군으로 추정된다고 말했다. 숨겨진 우울증이라는 뜻의 스마일 마스크 증후군은 다양한 신체적 증상이 특징. 식욕이나 성욕이 떨어지고 두통, 불면, 복통을 호소하기도 한다. 신체적 고통보다 더욱 견디기 힘든 것은 정신적 위축감. 매사 재미가 없고 의욕이 떨어진 상태가 지속되며 후회, 절망감, 자책감에 시달린다. 억울한 감정이나 화분노 등을 제대로 발산하지 못한 탓으로 나타나는 정신, 신체적 우울감이 발병 원인이다. 오 교수는 최근 들어 성인 남성들에게서 스마일 마스크 증후군이 늘어나는 데 대해 미래를 예측할 수 없는 직장과 사업, 게다가 가정에서의 몰이해가 마음에 상처를 주지만 가정에서는 가장으로서 그리고 사회에서는 감정 표현을 절제하도록 강요당하는 남성의 위치 때문에 증가하고 있다고 진단했다. 스마일 마스크 증후군이 심각한 것은 숨겨진 우울증의 극단적인 증상 중에 자살 충동도 섞여 있기 때문. 고려대 안암병원 정신과 김인 교수는 우울증 환자들은 자살로 인한 사망률이 55%에 이른다며 개인 소유물을 남에게 넘겨준다거나 주변을 정돈하는 행위, 멀리 여행을 떠나는 데 대한 얘기, 아무것도 나아진 것이 없다고 불평하는 경우 등 미묘한 단서가 있을 땐 정신과 전문의와의 상담을 요청해보라고 권했다. 이 밖에 죽어버릴까 하며 주위 사람에게 물어보는 등 죽음에 집착하고 평소 저항하기를 일삼던 사람이 갑자기 초연하고 조용해질 때에도 스마일 마스크 증후군에 의한 우울증 발병 여부를 의심해봐야 한다.
스마일마스크 증후군 환자들의 문제는 대개 자신이 우울증에 빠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 따라서 이유 없이 피곤하고 건강이 나빠진다거나 매사 짜증이 나고 가족에게 부담을 느끼면서 자신감이 줄어들 때는 한 번쯤 스마일마스크 증후군에 의한 우울증을 의심해보는 것이 좋다. 스마일마스크 증후군에서 벗어나려면 상황이 바뀌지 않는 한 자신보다 가족의 도움이 더 절실하다. 아내와 자녀들이 가장의 입장을 이해하고 마음의 고통을 함께 짊어지는 것만으로도 증상이 크게 좋아질 수 있기 때문. 오 교수는 심할 경우 항우울제 등 약물을 처방하지만 대부분 운동과 각 개인에게 맞는 여가 활용으로 개선될 수 있다며 특히 가벼운 운동은 기분 전환과 긴장감 해소, 생체 기능 회복을 통해 자신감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말했다. 자료원 2001년 4월 5일 국민일보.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